엄마 왜 무릎 꿇고 계세요?
며느리가 아니다.
뭐 하시는 거예요 진짜? 얼른 일어나세요.
멋대로 일어나면 혼나는데.
말도 안 되는 상황.
무릎도 안 좋으시면서 이게 뭐예요?
한편 웃고 떠드는 아내와 장모.
이런 미친?
뭐야 갑자기 왜 때려?
감히 우리 딸을 때려?
우리 엄마를 무릎 꿇려놓고 웃음이 나와? 인간 말종들아?
아우 썩은 내 저리 떨어져. 이미 다 봤으니까 솔직히 말할게. 그 늙은이 내보내고 우리 엄마 모시고 살자.
네가 뭔데 우리 엄마를 내보내? 이 집도 엄마가 평생 고생해서 사주신 건데? 장모님은 우리 위해 뭘 해줬는데? 육아도 다 우리 엄마가 도와줬잖아. 기억도 안 나?
그래서 이제 집도 있고 애도 다 컸는데 나이만 먹고 도움도 안 되잖아. 봐봐, 온종일 썩은 내 풀풀 풍기고 다니는데 시골로 당장 보내버려.
뚝딱뚝딱 폭발한 남편이
입에 걸레를 물었나?
김서방 미쳤어. 어디다 대고 내 앞에서 자꾸 손찌검이야.
손자 육아도 우리 엄마한테 떠맡기고 생활비도 엄마한테 다 빌려가시더니 진짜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장모님은 안 늙으실 것 같아요?
네가 뭔데 우리 엄마한테 말대꾸야. 계속 그따구로 굴 거면 저 노친네랑 같이 나가던가.
며느라, 앞으로 내가 잘 씻고 옷도 더 많이 갈아입을게. 화 풀어.
더 씻고 갈아입으면 뭐해, 이미 썩은 내가 진동하는데. 손자도 어머니한테 안 가잖아요. 냄새나니까. 됐고 당신 엄마 당장 안 내보내면 우리가 나갈 거니까 그렇게 알아.
어 그래, 그럼 당장 꺼져버려.
결국 쫓아내는데 시어머니를 괴롭히던 며느리와 장모를 쫓아낸 남편이 잘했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콘크리트가 사람 머리 위로 떨어지는데 남자를 밀쳐 간신히 구해내지만
위험해요.
이게 미쳤나? 왜 사람을 쳐밀고 난리야?
그게 아니라 머리 위에서.
뭐야 머리? 지금 나 대머리라고 놀리냐? 핸드폰 떨궜잖아. 물어내.
저는 학생이라 돈도 없고 팔도 이래서 알바도 못해요.
돈도 없는 주제에 감히 날 밀어? 팔 꼬라지하곤 네 부모도 거지겠지? 난 너 같은 더러운 그지 새끼들이 제일 꼴보기 싫어.
그만하세요.
네가 뭔데 남의 일에 참견이야? 네 애인이라도 되냐? 어디서 정의의사도 마냥 멋있는 척하고 있어. 전현이 내 핸드폰 고장냈는데 뭐 네가 물어주기라도 하게?
그렇다고 겨우 그깟 일로 사람을 함부로 때립니까? 저 학생이 밀치지 않았으면 당신은 병원 신세졌을 거예요. 제가 돈 드릴게요.
그래, 이쯤에서 봐준다. 어 이거지. 한 번만 더 까불면 나머지 팔 한 짝도 없어질 줄 알아?
잠깐, 거기서 돈 받았으면 사과를 해야죠.
사과? 난 먹는 사과밖에 모르는 사람이야.
결국 폭발한 남자가
네가 날 왜 때려?
왜 때렸냐고? 왜 때렸는지 사람들한테 물어볼까?
여기 우리 셋밖에 없는데 누구한테 물어본다는 거야?
여러분, 이 학생은 죄가 없습니다. 저 대머리가 학생한테 사과하는 게 맞다면 좋아요로 동의해주세요. 여보, 오늘 야근이라 늦어. 기다리지 말고 저녁 먼저 먹어.
걱정 말고 다녀와요. 민준이는 제가 잘 챙길게요.
아들, 엄마 말 잘 듣고 있어.
네, 아빠.
아빠가 나가자마자
멍청한 놈, 빨리 청소하고 설거지 다 해놔.
네, 알겠어요.
처음이 아닌 듯 능숙하게 청소를 하는 아이.
이게 느려 터져가지고는 빨리 안 하면 네 아빠 올 때까지 밥 없을 줄 알아?
죄송해요. 빨리 할게요.
아이를 하녀처럼 부리는 악독한 계모. 그때 아빠가 돌아오고 순간 당황한 계모가 재빨리 빗자루를 빼앗으며
나왔어.
당신 왜 벌써 왔어요?
일찍 끝났어.
여보 앉아 계세요. 밥 차려드릴게요.
됐어. 물이나 좀 줘.
계모가 부엌에 들어가자
민준아, 아빠가 집에 없으면 새엄마가 너 괴롭히는 거 아니지?
새엄마가 얼마나 잘해주시는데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아빠를 걱정시키지 않으려는 착한 아들.
여보 물 드세요.
그 순간
당신 뭐 하는 짓이야? 미쳤어?
사실 아빠는 30분 전 나간 척하고 몰래 숨어서 전부 다 지켜보고 있었던 것.
안 미치면 사람 새끼야? 내가 너한테 못해준 거 있어. 네 빚 1억 다 갚아주고 생활비 따박따박 보내주는데 뒤에선 내 아들을 이딴 식으로 괴롭혔어?
여보, 오해예요. 저놈이 지가 하겠다고.
거짓말하지 마. 다 봤어? 너 같은 독사 같은 년이랑은 같이 못 살아? 당장 짐 싸서 꺼져. 아들, 그동안 힘들었지. 아빠가 미안해.
악덕 계모를 쫓아낸 아빠가 잘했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엄마,
엥? 엄마? 당신한테 엄마라고 하는 거 맞아?
나한테 애가 어딨어? 착각한 것 같은데 그냥 가자.
아들을 모른 채 하는 엄마.
엄마!
또 다시 불러세우고.
여보, 먼저 차에 가 있어. 잠깐만 확인하고 올게. 네 아빠한테 가지 왜 나를 쫓아와?
엄마, 아빠가 큰 사고 났어요. 수술비 좀 주세요.
그게 나랑 뭔 상관이야. 난 이제 네 엄마 아니야.
의식불명 상태라 오늘 당장 수술해야 해요. 아빠 통장에서 돈도 다 빼가서 지금 수술도 못 받고 있는데 사람이 어떻게 그래요?
꼴 좋네? 그 돈은 벌써 다 써버리고 없으니까 너희가 알아서 해.
그 돈 안 주시면 저희는 아빠도 없이 살아야 한다고요. 저희는 부탁할 것도 없고 믿을 건 엄마밖에 없어서 온 건데 아빠가 진짜 불쌍하네요. 어쩌다 이런 사람을 만나서.
난 이미 새 남자 만나서 잘 살고 있고 죽어가는 중환자 도와줘서 뭐해? 그 돈으로 내 명품백 하나 더 사고 말지. 알아들었으면 방해하지 말고 당장 가.
엄마 참 표독스럽게 변하셨네요. 오늘부터 당신은 제 엄마 아니에요. 다신 보지 마요, 아주머니.
그때
잠깐, 우선 급한 대로 이 카드 가져가서 아버지 치료비로 써. 부족하면 나한테 말하고.
그래도 모르는 분인데 저는 갚지도 못해요.
괜찮아. 우선 가져가. 급하잖아. 너네 엄마가 너희한테 보상하는 거라고 생각해.
뭐 하는 거야? 이 돈을 왜 줘?
몰라서 물어? 애들이 무슨 잘못이 있어? 인간으로서 최소한의 양심도 없어.
우리 곧 결혼인데 저 돈 줘버리면 우리 결혼은 어쩌고?
너같이 표독스러운 여자는 결혼할 자격도 없어. 애가 없다는 것도 새빨간 거짓말이고 처음부터 끝까지 다 거짓말이었네. 내 재산도 노리고 접근한 거지? 내가 너 같은 악마랑 결혼할 거라고 생각해? 당장 꺼져.
아이를 구하고 악질 여자와 파혼한 남자의 선택이 현명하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달리는 차에 뛰어드는데
멈추세요. 제발요.
무슨 일일까요?
당신 뭐야? 미쳤어?
무슨 일이야? 사람 친 거야?
사장님, 걱정 마세요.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남자가 차에서 내리자
소장님, 제발 월급 좀 주세요. 먹여 살릴 아이와 남편이 있어요.
여기가 어디라고 찾아와? 당장 꺼져.
남편도 공사장에서 허리가 부러져서 수술해야 돼요. 수술 못하면 평생 다리 못 쓴대요. 제발 밀린 월급 좀 주세요.
그걸 나보고 어쩌라고? 이거나 먹고 떨어져.
1년 동안 일했는데 10만 원 주시는 거예요? 집에 가는 차비도 안 돼요.
결국 화가 난 소장은
말귀를 못 알아쳐먹어? 빨리 꺼져.
그때
그만, 무슨 일이야?
사장님, 제발 월급 좀 주세요. 1년째 돈을 못 받고 있어요.
이 할망구가 입 안 닥쳐.
공사비 다 주지 않았어?
사실 여자친구 집 사는데 써버렸습니다.
이 새끼가 노동자들 피땀 흘린 돈을 감히? 너는 고소장 받을 준비하고 있어. 내일부터 나오지 마, 해고야.
아주머니, 제가 바로 밀린 월급 드리겠습니다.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악질 소장을 해고한 사장이 잘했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어린아이가 빨래를 하고 있는데
우리 아들 용돈 다 떨어졌지?
엄마 감사합니다.
우리 아들 엄마 오늘 월급 받았으니까 옷 하나 사러 가자.
엄마, 민준이는요?
내 자식도 아닌데 쟤를 왜 데려가? 집에서 빨래나 하라 해.
가고 싶은지 눈치를 보고
뭘 쳐다봐. 빨래하고 청소까지 다 해놔.
엄마.
엄마는 얼어 죽을. 내가 왜 네 엄마야? 난 네 엄마 아니라고 몇 번을 말해. 진작에 고아원에 보낼 걸 짜증나 죽겠네.
엄마, 저도 형처럼 학교 가고 싶어요.
공부는 무슨 머리도 멍청한 게 돈 나갈 일 있어? 청소나 해.
빨래도 청소도 잘할 테니까 제발 학교만 보내주세요.
네 친엄마한테 가서 떼쓰지 왜 나한테 징징거려? 너 같은 건 필요 없어. 난 우리 아들만 있으면 돼.
그때
엄마, 동생이 이렇게까지 말하는데 학교 좀 보내주세요.
난 네 친엄마야. 어떻게 피 한 방울 안 섞인 남이 자식 편을 들어? 내가 왜 남이 새끼를 돈 써가면서 공부시켜야 해?
엄마 진짜 너무하시네요. 아빠랑 결혼할 때 동생 있는 거 몰랐어요. 지금 와서 남이 자식이라고 괴롭히는 거예요? 우리는 이제 한 가족이잖아요. 동생 공부시켜주세요.
저는 정말 공부하고 싶어요. 제가 학교에 갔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청소부한테 쓰레기를 던지는 남자.
야, 너 미쳤어? 뭐해?
뭘 뭐해? 쓰레기 버리잖아.
당장 주워.
어차피 저기 청소부가 치울 건데 왜 그래?
마지못해 쓰레기를 대신 주우려는데
야, 더럽게 그걸 왜 만져? 이딴 건 이 청소부가 하게 냅둬.
사람한테 쓰레기 던지는 게 정상이야?
왜 나한테 성질이야? 쓰레기 줍는 놈한테 쓰레기 버린 건데 뭐가 문제야?
네 아버지 버린 분한테 싸가지 없이? 너 같은 인성 개차반인 놈이랑은 상종도 하기 싫어. 당장 꺼져.
예의 없는 남자를 참교육한 여자가 잘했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남편이 아내를 때리려는 순간
그만 좀 하세요. 엄마 좀 그만 좀 때리라고요. 엄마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데요? 불쌍하지도 않아요. 매일매일 술만 마시면 다 부시고 때리고 바람도 아빠가 피고 사업도 아빠가 망한 건데 왜 엄마를 못 살게 구는데요?
한 번도 보지 못한 아들의 모습에 당황하는 아빠.
저도 클 만큼 컸으니까 이제 그만 좀 하세요. 앞으로 엄마한테 또 손대면 아무리 아빠라도 제가 가만히 안 있을 거예요. 아빠가 정신 차려야 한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난 이제 지쳤어요. 땡벌!
여자를 급히 쫓아가는 아이와 남자.
엄마!
엄마를 부르자 남자는 급히 몸을 숨기고
엄마 이렇게 가지 마요.
여기까지 어떻게 따라온 거야? 얼른 집에 가!
엄마, 정말 떠나실 거예요.
그래, 네 아빠랑 20년을 살았는데 내 꼴을 봐. 이제 네 아빠도 다쳐서 일도 못하는데 나 혼자 벌어서 병원비도 다 내게 생겼어. 진짜 지긋지긋해 죽겠어.
돌아서서 가려는 순간
엄마, 우리는 가족이잖아요. 힘들 땐 서로 도와주고 기쁠 땐 함께 웃는 게 가족 아니에요? 어떻게 이렇게 버릴 수 있어요?
저리 꺼져? 난 이제 지쳤어요. 땡벌!
엄마!
바로 그때
거기서!
뭐야, 넌 또 왜 왔어? 너희 쌍으로 나 미치게 하려고 작정했어?
떠나겠다니 붙잡진 않겠다만 네가 반지 훔쳐간 거 모를 줄 알았어?
무슨 헛소리야!
손에서 반지를 빼내며
돌아가신 우리 엄마 금반지인데 하나라도 챙겨보려고 죽은 시어머니 반지까지 훔쳐? 정말 끝까지 실망시키는구나.
네가 그걸 어떻게 알고?
너 같은 건 필요 없으니까 가버려.
저도 엄마 같은 사람은 없어도 돼요.
시어머니 반지까지 손댄 아내와 찢어지는 게 맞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너 지금?
자기야, 우리 엄마야.
어머니를 소개하는데
엥, 저 거지 같은 할망구가?
막말을 하는 여자친구.
엄마, 여기에요.
아들, 이 아가씨가 진영이야?
네, 엄마 진영이에요.
아이고, 새색시될 처자가 참 예쁘네. 어디서 이런 며느리감을 데려왔대?
그런데
아, 뭔 냄새야. 썩은 내가 진동을 하네.
무슨 냄새가 난다고 그래?
아, 참, 우리 아들 좋아하는 반찬 좀 가져왔는데 코가 예민한가 보네.
으액 냄새.
그때 시어머니가 옷 한 벌을 꺼내더니
아가, 내가 시장에서 사온 옷인데 이거 잘 어울리겠어.
예? 지금 이딴 걸 나더러 입으라고요? 어디 도떼기 시장에서 산 것도 아니고 저는 명품 아니면 쳐다도 안 보거든요. 어디서 별 거지 같은.
야, 너 우리 엄마한테 그게 무슨 말버릇이야?
이딴 걸레를 나보고 입고 다니라고?
그래도 우리 엄마가 사주신 건데 어떻게 그런 식으로 말을 해?
아이고, 너희들 그만하렴. 내가 생각이 부족했어.
더러운 손 치워요. 냄새 배겠어.
너 진짜 적당히 안 할래?
점점 더 미친 소리를 하는데
수준 떨어지게 무슨 거지도 아니고 이딴 쓰레기는 아줌마나 입으세요.
결국
너 지금?
이제 도저히 못 봐주겠네.
폭발해버리는 남자.
야, 이 가마솥에 끓여도 시원찮으려나? 네가 사람 새끼야? 옷이 더러워? 네 성깔이 훨씬 더러워.
너 지금 말 다 했어? 그게 지금 나처럼 예쁜 여친을 얻어놓고 할 소리야?
아들, 곧 결혼해야 하는데 참아.
결혼? 말도 안 돼요. 전 이딴 개념 없고 예의 없는 정신 나간 여자랑 결혼할 생각 없어요. 어른한테 함부로 하는 꼴 보면 앞날도 뻔해. 오히려 다행이네. 이혼보단 파혼이 낫지. 당장 꺼져?
뭐야, 네가 지금 이쁜 나랑 헤어지겠다는 거야?
이쁘긴 개뿔 꺼지라고? 여러분, 저 여자랑 헤어지는 게 맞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내에게 물을 끼얹는 남편. 조금 전
빨리빨리 하네? 뭐 이리 꾸물거려?
시어머니에게 음식을 던지는 며느리.
죄송해요. 제가 나이가 들어서.
그 순간
엄마 다녀왔어요.
어머니, 편하게 드세요. 제가 다 치울게요.
태도가 180도 돌변하는데
엄마, 며느리도 일하고 와서 힘든데 함부로 막 뱉지 마세요.
괜찮아요. 어머니 모시는 건 당연하죠.
지방에 출장 있어서 잠깐 들른 거예요. 먼저 가볼게요, 엄마.
그때 시어머니가 남편을 붙잡는데
엄마 왜 그래요?
아니야, 몸조리 잘하고.
다녀올게요.
남편이 나가자마자
짱 좋네. 네 아들한테 고자질이라도 하려고? 여기서 딱 기다려. 네가 오줌 싸는 대야로 과일차 만들어줄게.
발로 과일을 짓밟고 침까지 뱉는데
네 쓰레기 냄새 전문 치료제야. 마셔, 마셔! 얼른 마시라고!
그때 남편이 돌아오고
그 손 당장 안 떼? 엄마 괜찮으세요?
아들아, 엄마 좀 살려줘. 며느리가 자꾸.
오해예요. 저희 장난치던 거예요.
결국 폭발한 남편이
네가 이 더러운 할망구 때문에 날 때려?
네가 우리 엄마한테 한 짓은? 꼴랑 한 대 맞고 징징대?
이성의 끈을 놓아버리고
너 같은 쓰레기랑은 못 살아? 당장 내 집에서 꺼져?
결국 쫓겨나는 며느리.
엄마 이제 알아서 죄송해요.
시어머니를 괴롭히던 며느리를 쫓아낸 아들이 잘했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멈추세요.
왜 그러세요? 이 회사 회장실로 물 배달 온 거예요.
이 엘리베이터는 직원 전용이야. 너 같은 놈은 화물용이나 타.
그때 전화가 오는데
물을 퍼오냐? 아직도 물이 안 오면 어떡해?
사장님, 화물 엘리베이터가 고장인데 직원 전용도 못하게 하시면 어떻게 물 배달을 해요?
다리는 장식이야? 계단으로 와.
28층을 계단으로 가라고요?
빨리 와. 안 오면 너 잘릴 줄 알아?
결국 28층이나 되는 높이를 계단으로 올라가는데 2시간 만에 올라온 배달원은 다리에 힘이 풀려버리고
여기 피크닉 왔어? 배달을 왔으면 빨리빨리 물이나 채울 것이지 누가 앉아서 쉬래?
28층까지 계단으로 올라와서 잠깐 쉬고 있었어요.
그게 네 일인데 힘들긴 뭐가 힘들어? 빨리빨리 물이나 채워.
아, 예, 지금 바로 하겠습니다.
쉬지도 못하고 물을 채우는 배달원.
바로 드셔도 돼요.
물 채웠으면 빨리 꺼져.
물통을 왜 던져요? 망가지면 제가 배상해야 돼요.
우리 회사가 네 회사 물 먹어주는데 이깟 물통 몇 개가 뭐 어쩔 건데?
그럼 오늘 배달비라도.
당장 꺼져.
그만해. 뭐 하는 짓이야?
회장을 보자 당황하고
김대리, 평소에 눈여겨보고 있었는데 어디까지 할 거야?
회장님 오해세요.
오해? 그럼 내가 잘못 봤다는 거야? 배달원이라고 너한테 무시당할 이유가 있어?
회장님, 저는
네가 뭐라도 되는 줄 아나? 너도 똑같은 월급쟁이야? 회사 분위기나 흐리는 너 같은 독종은 우리 회사에 필요 없어. 당장 꺼져.
갑질 직원을 즉시 해고한 회장의 참교육이 통쾌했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 미친 애가 곱게 말하면 못 알아쳐먹어. 한 번만 더 그 더러운 손으로 내 새끼 건드리면 그날로 네 재산 날릴 줄 알아?
며느리가 폭언을 하는데
너무 울어서 달래주려던 것뿐이야. 몸에는 손도 안 댔어. 믿어줘.
그걸 지금 나보고 믿으라고? 쓰레기 손으로 만져서 내 새끼 병 걸리면 네가 책임질 거야?
그때 남편이 나오자
왜 이리 시끄러워?
여보, 저 진짜 못 살겠어요. 어머니가 아이한테 소리 질러서 놀래서 난리도 아니에요.
거짓말을 하는데
엄마 며느리 좀 도와주면 좋을 텐데 왜 그러세요?
아니야, 오해야. 난 그런 적 없어.
어머니, 애 놀라게 큰 소리 내지 마세요. 여보, 아이 좀 방으로 데려가서 달래줘요.
남편이 방으로 들어가자 태도가 돌변하는 며느리.
너 방금 네 아들한테 다 일러 바치려고 했지? 네 아들 나오면 시골 가고 싶다고 말해. 계속 얹혀 살면 네 집은 저 앞 묘지 알겠어?
남편이 다시 나오고
엄마 왜 울어?
아이 때문에 미안해서 그러신가 봐요. 어머니 속상해하지 마세요.
아들아, 엄마 시골로 돌아가고 싶어.
갑자기 무슨 소리예요? 아내가 얼마나 잘해주는데 왜 가려고 하세요?
진실을 말하면 이 집에서 쫓겨날 텐데 그래도 말해야 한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너 거기 안 서?
아이의 돈을 빼앗는 여자. 무슨 일일까요?
네 아빠한테 돈 받아간 거 모를 줄 알았어? 어딜 내 돈을 가져가?
그건 우리 엄마 수술비예요. 제발 돌려주세요.
니네 엄마는 이미 그이와 이혼했어. 내가 너의 새엄마야, 알겠어?
이 돈 없으면 엄마 수술 못해요. 돌려주세요.
헛소리 그만하고 저리 꺼져!
돈을 가져가는 계모.
엄마 수술해야 하는데 어떡하지?
이 모습을 지켜보던 남자가
꼬마야, 무슨 일이야?
아빠가 엄마 수술비 주셨는데 새엄마가 뺏어갔어요.
방금 그 여자가?
네, 맞아요.
엄마 수술비가 얼마나 필요한데?
1,000만 원이요.
잠시 고민하더니
꼬마야, 일단 급한 대로 이 돈 가져가서 엄마 수술비로 써.
또잉 아니에요. 모르는 사람한테 어떻게 받아요.
일단 가져가. 엄마 치료가 우선이잖니? 나중에 커서 그때 갚아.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지켜보던 계모가
이리 내놔! 이 돈도 내 거야.
돈을 도로 빼앗는데
엥? 뭐야 당신? 이 돈은 내가 아이한테 준 거야?
난 얘 새엄마야. 얘 손에 있는 건 다 내 거거든? 뭐 문제 있어?
이건 이 아이 친엄마 수술비야. 당신이 그 돈을 왜 가져가?
다 죽어가는 년 살려봤자 뭐해? 차라리 내가 이 돈으로 쇼핑을 하는 게 훨 낫지.
미친 소리를 하는데
당신은 부모도 없어? 나중에 똑같이 당할까봐 무섭지도 않아?
닥치고 남의 인생 참견하지 말고 꺼져.
지금 여기 사람들이 다 보고 있어. 당장 그 돈 돌려주지 않으면 신고할 거야.
푸아, 대체 누가 보고 있다고 그래?
여러분 보셨나요? 저 여자가 벌 받길 원하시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자가 돈을 떨어뜨리는데
저기요, 아줌마.
뭐 아줌마?
다짜고짜
내가 그렇게 늙어 보여?
아니, 돈 떨어졌길래.
그럼 주워주던가.
또 뺨을 때리고 그때
빨리 안 주워?
잠시만요.
지켜보던 여자가
봤지? 이렇게 하는 거야. 좀 배워라.
괜찮으세요?
네, 괜찮습니다.
이 돈 받으세요. 피해 보상금이에요.
야, 그건 내 돈이야. 왜 남의 돈을 네 멋대로 줘?
여자는 결국 폭발하고
감히 날 때려?
한 대 맞으니까 억울해. 사람을 그렇게 때려놓고 네가 직접 줘. 여러분, 이 여자가 더 맞아야 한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좋아요 누르면 혼난다.
할머니를 다그치는 남자. 무슨 일일까요?
어이 할망구, 감히 내 차 위에 이딴 걸 올려놔?
죄송합니다. 허리가 아파서 바로 치울게요.
닥쳐. 이게 얼마짜리 차인지 알아? 내 차 기스나면 너 평생이라도 못 갚아.
정말 죄송합니다.
재수가 없으려니 그 지저분한 손으로라도 빨리 닦으라고.
과자를 발로 짓밟는데
안 돼요. 그건 약값 아껴서 산 거예요. 손자가 반년째 먹고 싶다고.
그 거지 손자도 쓰레기 주워먹고 살고 있으면서 호들갑은.
그때 한 남자가 나타나고
쓰레기는 당신이야.
뭐? 이 새끼가 남의 일에 주둥이 털지 말고 꺼져. 이 거지 할멈이랑 똑같이 만들어줄까?
당신 지금 엄청 후회하게 될 거야.
후회. 내가 누군지 알아? 내가 누군지 보여줄게.
전화를 걸자 남자의 핸드폰이 울리고
우리 회사는 너 같은 인간 쓰레기랑은 계약 안 해.
김 사장님.
알고 보니 남자의 거래처 사장이었고
사장님, 제가 미쳤습니다. 계약 파기하시면 저희 회사 파산이에요.
인간 되는 법부터 배워. 할머니, 제가 손자분 과자 다시 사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인간 쓰레기를 참교육한 사장이 잘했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이한테 어떻게 그딴 짓을 해?
조금 전 아이 생일날 치킨을 혼자 먹는 계모가
너도 먹고 싶어? 꿈깨!
역시 치킨은 다리가 최고지.
엄마, 저도 닭고기 한 입만 주시면 안 돼요?
냄새나 맡게 해주는 것도 감사한 줄 알아?
그 모습을 지켜본 남편이 전화를 걸고
어, 여보.
여보, 오늘 우리 아들 생일인데 같이 맛있는 거 먹고 있지?
그럼요. 미역국도 끓여주고 민준이가 제일 좋아하는 치킨도 같이 먹고 있어요.
그래, 민준이 잘 챙겨주고 이따 보자.
전화를 끊자마자
뭘 봐. 넌 거기 식빵이나 처먹어.
그 순간
아빠.
여보. 어떻게 벌써 왔어요?
뭐? 식빵이나 처먹어? 어떻게 아이한테 이딴 짓을 할 수가 있어? 네가 그러고도 사람이야? 민준아, 네가 좋아하는 닭다리 다 먹어.
하지만 계모의 눈치를 보며 먹지 못하자
그거 마지막 닭다리야. 먹기만 해봐.
괜찮아. 아빠 있으니까 무서워하지 마. 저 나쁜 아줌마는 내쫓아버릴게.
계모가 쫓겨나야 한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계단에서 시어머니를 밀치고
당장 내려와. 여기가 감히 어디라고 와?
짐을 발로 차버리는 며느리. 그때
여보, 지금 뭐 하는 거야?
내가 몇 번을 말해? 네 엄마 우리 집에 들이지 말라고 했지? 왜 내 집에 앉아있는 건데?
우리 엄마 지금 암에 걸리셨어. 병원 때문에 집에 모셔온 건데 이게 잘못이야?
시골에 있으면 될걸. 네 형제들은 뭐하고 우리 집이야?
우리 집이 병원이랑 제일 가까우니까 그러지.
아이고, 네 엄마 빨래도 우리 세탁기에 돌리려고? 썩은 내 배면 네가 책임질래? 밥 차려주기도 싫고 내일까지 이 노친네 내보내.
결국 폭발한 남편이
집에서 살림 하나 안 하고 따박따박 주는 생활비로 쇼핑만 하던 주제에 이 집 네가 사왔어? 우리 엄마가 사준 내 집인데 네가 무슨 자격으로 내보내라 말아야.
나랑 살고 싶으면 저 노친네 당장 내보내. 나야, 저 노친네야?
그 순간
집부터 차 그리고 네 명품백 전부 내 돈으로 산 거니까 아무것도 못 가져가. 너 당장 꺼져버려.
진짜 이깟 노인네 때문에 나랑 이혼하려고?
병원 다녀올 동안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려? 엄마 가요.
심보 더러운 아내를 쫓아낸 남편이 잘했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뭐 하는 짓이야? 이거 안 놔? 이거 놓으라고?
인연 맞네?
다짜고짜 뺨을 때리는데
왜 때리시는 거예요?
너 진영이 맞지? 맨날 내 남편한테 연락하고 그래서 얼마나 받아먹었어? 그 옷이랑 가방 전부 내 남편이 사준 거잖아.
완전 정신병자 아니야? 사람 잘못 봤어요. 난 진영이가 아니라고요.
사람을 잘못 본 거였는데
나와 나와 나가자.
거기 안 서? 사람을 때렸으면 사과를 해야지.
사과? 내가 누군지 알고? 이 동네에서 날 건드릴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 니까짓 건 쥐도 새도 모르게 없앨 수 있다고.
듣다 듣다 폭발한 여자가
건드릴 수 없다고? 그럼 오늘 처음으로 널 건드려줄게. 이 한 대는 사람 노릇하라고 가르쳐주는 거고 이 한 대는 나한테 때린 거 갚아주는 거야. 네 상황은 이해하지만 너같이 사리분별 못하고 마구잡이로 사람 때리는 년은 맞아도 싸.
죄 없는 사람을 때린 여자가 당한 참교육이 통쾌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